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디렉터 이경돈입니다. 저는 이천오 년부터 일러스트레이터로 경력을 쌓기 시작해 현재는 영국 런던에서 그래픽 아티스트 및 애니메이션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특히 아이유, 악동 뮤지션, 피에이치원, 백예린 등 다양한 국내 뮤지션들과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 및 커버 artwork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수많은 영상 분야에서 투디 애니메이션은 이미 대세를 넘어 현업 필수 스킬로 자리 잡았지만 개인의 작화 스타일이나 아이디어를 하나의 이야기로 풀어내는 과정에 대한 통합적인 강의는 어디서도 배우기 어려웠습니다. 이번 클래스는 디지털 테크닉의 손맛나는 연출, 자연스러운 모션, 다양한 스토리텔링 방법, 음악과 가사의 시각화, 자신만의 특징을 살리면서도 효과적이고 퀄리티 있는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를 제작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각종 예제와 케이스 스터디, 특히 포토샵과 애프터 이펙트의 유기적인 활용 과정을 바탕으로 나만의 개성이 담긴 artwork를 효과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애니메이션으로 시각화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가득 담아냈습니다. 나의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는 애니메이션을 연출하고 싶나요? 감각적인 표현 방법, 거기에 효율적인 워크 프로세스까지 더한 실전 애니메이션 온라인 클래스를 지금 콜로소에서 확인해 보세요. 저는 애니메이션 디렉터 이경돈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